질문 좀 드리고 싶은데요.
네.
그 아까 신체 나이가 서른네 살이 나왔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실제 나이는 여쭤봐도 되나요?
네네. 아, 네네. 저는 어, 지금 쉰세 살입니다.
오십 대시라고요?
네.
와.
정말 나이를 밝히고 싶진 않지만 제가 거의 이십 년을 뛰어넘는 신체 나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지금 되게 몸이 가볍고 건강한 상태라는 거가 이제 가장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 과거에 그렇게 어떤 식이 조절과 운동을 병행했음에도 그 장벽이 한계점이 있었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 한계점이 몇 살 때부터 있으셨나요?
어, 제가 사십에서 사십오 세 정도까지는 굶고 운동하고 막 하면은 빠졌어요.
음, 음, 음,
근데 사십오 세가 넘으면서부터는 어, 아무리 운동을 하고 아무리 식이요법을 막 진짜 천 칼로리까지 줄여본 적도 있지만 그때뿐이고 바로 음식을 먹게 되면 바로 그냥, 어, 그 요요 현상처럼 바로 그냥 이 주 안에 다 돌아와 버리는 그런 단점들을 있었죠.
아, 음, 극복을 하셨네요.
네. 근데 지금은 제가 힘들지 않고 운동을 막 열심히 하지 않아도 제가 그 몸무게를 계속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 이게 저는 지금 가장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 아까 어, 결론적으로 그 지질 대사가 바뀌었다는 게 체질 개선이 됐다고 봐도 무방할까요?
그렇죠.
아, 지방을 잘 쓰는 몸으로 바뀌었다.
네. 그렇죠. 지방을 태우는 대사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게 핵심이네요.
네.
그런,
그래서 제가 보니까 위고비는 맞았을 때부터 막 그 일 회차, 이 회차부터 살이 빠지는 게 아니에요.
음,
보통 다 식이요법이나 이제 한방 다이어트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많이 제한을 하기 때문에 초반에 많이 빠져요. 그런데 그게 나중에 지나면은 요요 현상이 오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사실 일 회부터 오 회차 정도 됐을 때까지는 잘 몰라요.
음, 음, 음,
그때도 빠지는 분이 있지만 그때는 우리 몸을 포도당 대사에서 이제 지질 대사로, 지방 대사로 바꿔주는 그 단계. 그러니까 사람마다 약간 그, 어, 몇 회차부터 그렇게 이제 효과가 나타날지는 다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해보셔야, 그걸 체험해 보셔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한 오 회차 정도까지는 이게 정말 빠지는 거 맞아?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근데 오 회차 맞고 나서부터는 정말 이렇게 쭉쭉 빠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위고비를 하실 때는 저는 인내심을 가지고 초장에 막 안 빠진다고 너무 초조해 하시-, 하시거나 이거 효과 없다고 실망하지 마시고요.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주기, 일주일 주기로 주사를 맞거든요. 그 주기만 잘 맞춰주시면 저같이 안 빠지는 몸도 빼-, 빼줄 수 있었는데, 어, 여러분들은 진짜 다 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지질 대사 능력이 업그레이드 된 거 말고 플러스로 근육량에 대한 어떤 로스 어, 줄일 수 있다라고도 뭐 보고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부분도 체감을 하셨나요?
음. 네네네, 맞아요. 네, 그 몸이 예를 들어서 근육이 조금 많은 체질이에요. 이제 하체 근육이 많은 체질인데, 어, 이게 근육까지 빼주는 그런 거였다면 제가 이렇게 탄탄한 몸을 갖지 못했을 거예요.
음,
근데 저는 이, 이걸 하면서도 근육량이, 어, 전혀 변함이 없었고 오히려 운동을 하면서 근육량을 늘릴 수 있었어요.
음, 아,
그래서 지방을 태우는 거지 근육을, 어, 근육까지 손실시키는 그런 치료가 아니라는 거, 그거는, 어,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네, 그러면 어쨌든 포만감이 좀 장시간 유지가 돼서 좀 덜 먹을 수 있는 게 좀 더 쉽고, 또 이제 내부적으로는 지질 대사 능력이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몸이 어떤, 어, 엔진이 바뀌었다고 해야 될까요?
음. 네. 네. 음.
그런 느낌이죠.
그렇죠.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근육을 방어해줘야 되는데 그 부분이 잘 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신체 나이가 이십, 이십 년 젊어진 거죠.
네. <laughs> 맞아요.
네.
또 장점이 뭐냐면, 음, 간식 있잖아요.
네.
중간에 이렇게 주전부리처럼 막 먹고 싶은 게 예전에 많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근데 그거를 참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
아.
근데 이 위고비를 하고 나서는 참는 게 없는 거예요. 왜냐, 이런 간식, 제가 빵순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동안 다이어트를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건 빵을 끊는 거였어요.
음.
저는 밥도 끊을 수 있고 면도 끊을 수 있었는데 빵은 끊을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위고비를 하면서 제가 빵이 별로 먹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음.
근데 이거의 또 장점이 간식이 별로 생각나지 않게 하는 거. 그것도 비결인 것 같아요.
음.
음.
그 습관적으로 먹는 것도 좀 자연스럽게 없어지셨다는 거죠.
네, 맞아요. 네, 맞, 맞.
어렵지 않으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그리고 일단은 참지 않아요. 제가 참아서 하는 다이어트라면 이게 이거를 주사를 다 막 엄청 또 먹었겠죠?
음.
근데 참는 다이어트가 아니었기 때문에 굳이 막 지금 참지 않아도 그게 막 땡기거나 그러지 않아요.
네. 나만의 좀 운동, 건강 습관 이런 거 있으면 좀 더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어, 일주일에 세 번 헬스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매일매일 간헐적 단식을 열여섯 시간의 시간을 하고 있어요.
음. 십육 대 팔.
네, 그 식이와 또 지방 대사로 바꾸면서 몸도 가벼워지고 또 운동을 하면서 근육량도 늘려주고 어, 유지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저희 비결이고요. 보통 한 여섯 시간 정도는 어, 자고 있- 있습니다.
나는 꼭 챙기고. 음.
네.
네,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네.